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품까지 정해 주셨으면 다시 진동선 위쪽으로 올라와서 품선을 정해 주셔야 돼요. 등품선이라고 있어요. 등품선 공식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은 어디까지나 공식이기 때문에 일단 요 공식을 대입해 주시고 나중에 차차 진행되면서 자, 요것은 어, 어떻게 나중에 조금씩 이렇게 유도리 있게 쓴다. 유도리라는 말을 쓰면 안 되겠군요. 자, 조금씩 이렇게 융통성을 발휘하면서 쓴다. 이거를 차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기회가 있겠죠. 자, 여기 등품선은 육분의 바스트 플러스 삼입니다. 등품선이라는 건 뒤쪽에 해당하는 거겠죠. 제가 지금 아까 설명을 아, 드렸군요. 뒷판부터 먼저 뜬다고 등 쪽에 있는 걸 먼저 뜹니다. 자, 육분의 바스트 플러스 삼, 팔십육 나누기 육 플러스 삼 하면 십칠 점 삼이 나옵니다. 자, 일단 십칠 점 삼을 다 써줄 텐데요. 나는 십칠 점 삼에서 십칠만 할게 해서 소수점이 얘가 영 점 오 이하 정도 될 때는 사실 좀 버려도 크게 문제 될 건 없습니다. 십칠만 해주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십칠 점 오가 나왔을 때는 당연히 십칠 점 오를 해주고요. 뭐 십칠 점 칠이 나왔을 때 했을 경우에는 십칠 점 칠을 해주셔도 되고 십칠 점 오를 해주셔도 됩니다. 얘는 큰 거보다는 조금 작게 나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뒷중심선입니다. 중심, 백 중심, 뒷중심입니다. 뒷중심이고요. 자, 십칠 점 삼입니다. 일단 그대로 저는 다 해주도록 할게요. 십칠 점 삼을 표시하셔서 이렇게 선을 그려주세요. 자, 이게 등품선인데 등품선이 어디냐면, 자, 사, 자, 몹쓸 그림 나갑니다. 자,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람 얼굴이 이렇게 있고 목이 있고 이렇게 어깨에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팔이 있고 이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차렷 자세를 했을 경우에 여기 겨드랑이 점에서 여기 겨드랑이 점을 <clears throat> 직선으로 재준 걸 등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개, 등품을 계산해서 할 수도 있고 직접 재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누군가 옆에 있어서 재줄 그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계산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등품선 정해서 했다 이해하셨고요. 하셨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위쪽으로 다시 위쪽으로 가서 여기가 뒷목 중심이 됩니다. 뒷목 중심. 자, 여기가 어딘지 위치는 정확하게 외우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가 뒷목 중심이고요. 이제 옷이 있으면 여기 아래를 다 했으면 이제 목을 파주는 기본선이 있겠죠. 공식 십이 분의 바스트입니다. 뭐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 하시는 분도 있고 좀 줄이시기도 하고 뭐 패턴 뜨는 사람마다 살짝 살짝 차이는 있다는 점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건 누가 잘못됐다 잘됐다가 아니고 그들의 방식이고 어, 그들만의 방식이다. 그 사람의 패턴 뜨는 어, 특, 음, 그만의 노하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보통 기본적으로 가장 십이, 십이 분의 바스트를 가장 많이 쓰고요. 자, 여기에다가 바스트 팔십육 나누기 십이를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 됩니다. 그러면 칠 점 일육이 나와요. 자, 소수점 한 자리까지 칠 점 일까지 써주시면 되고요. 자, 뒤에 숫자를 하나 반올림해서 칠 점 이 이렇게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는 칠 점 이 해서 점 찍어 놓으시고요. 자, 뒷목은 어, 앞목보다 이렇게 볼록 이렇게 신체를 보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올라온 지점을 이 점 오로 통일해서 올려줍니다. 자, 이 점 오 센티미터. 왜 이 점 오냐면 이 점 오로 하냐고 물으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사람들을 전체 많은 사람들을 조사해서 이 뒷목 옆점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대체적으로 했을 때 통계를 낸 게 이 점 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를 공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삼십이 분의 바스트라는 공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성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점 오로 외워주시면 가장 무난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삼십이 분의 바스트 외우지 마시고 이 점 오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간 데서 왼쪽으로 옆으로 직각으로 십팔 센티미터 나가주세요. 십팔 센티미터 나갔습니다. 여기 십팔 센티미터 나가시고요. 여기 십팔 센티미터 나간 데서 직각으로 육 센티미터 내려오세요. 육 센티미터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육 센티미터 내려온 점이랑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온 점이랑 연결해 주세요. 이게 바로 뭐냐 하면은 어깨 경사, 어깨 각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아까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왔던 이유와 똑같습니다. 이거는 어, 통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곡선으로 얘도 굴리지 않고 어깨점도 찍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캐미솔에는 굳이 그게 있을 필요가 없어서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기본선들이 다 정해졌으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고민해야 되냐면요. 어, 여기는 진동 깊이는 기본 진동 깊이입니다. 이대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내려서 이게 레이어드이기 때문에 레이어드 룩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겉옷보다는 조금 여유 있는 게 낫거든요. 그래서 진동 깊이는 좀 더 파줄 겁니다. 어, 제가 할 때는 이 디자인을 아까 디자인을 보셨잖아요. 내가 어디쯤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밑그림을 대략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려요. 그리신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일반 어, 우리가 쓰는 패턴 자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라인을 정한 다음 그 자들로 이렇게 다시 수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했다라는 공, 어, 여러분들과 저하고 지금 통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얼마만큼 올라오고 어디서 얼마만큼 내려가고 이렇게 하는 걸 일러드리는 거지 이게 정해진 건 아닙니다. 이건 디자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어, 변화를 시켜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진동 깊이는 여기를 제가 겨드랑이 점이라고 해볼게요. 옆선점이라고 하겠, 옆선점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옆선점 여기에서 아래로 진동 깊이를 이 센티미터 내려왔습니다. 이 센티미터 파주시고요. 파줬다는 표현을 쓰시면 되고 직각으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어, 선을 옆으로 안쪽으로 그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디자인에, 어, 가슴 등, 등에서 내려오는 것 얼마나 깊게 파줘서 입을 건가 정해주시면 저는 사 센티미터를 올라왔고요. 여기 진동 깊이선에서 사 센티미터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잖아요. 음, 자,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골, 여기 앞뒤 본이 똑같아요. 얘는 제가 벗겨봤거든요. 앞뒤 본이. 왜냐하면 이 작가가 어떤 의도로 이렇게 어떤 패턴으로 했는지 저도 한번 살펴봐야 되니까 확인, 확인 차원에서 벗겨봤는데요. 자, 여기 얼마나 책하고 똑같이 하진 않습니다. 작가가 어떤 사이즈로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제가 오 사이즈를 제시하지만 오 사이즈가 제가 가슴 둘레를 팔십육으로 했잖아요. 등 길이 삼십팔로 하고, 이거는 제품 회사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사이즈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제가 디자인 보느라 봤고요. 여기 이렇게 골선 내려간 것이 제가 지금 여기 사 센티미터 올라온 이 부분이 되겠고요. 이건 여러분들이 올리고 내리고 조정하실, 조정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깨건 어깨끈 있는 부분 있죠. 여기 뾰족하게 올라온 부분, 여기는 어떻게 정하냐면 저는 음, 구 센티미터 올라왔습니다. 여기 선에서 구 센티미터 올라와서 점 찍어주시고 직각으로 중심까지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 지금 여기 구 센티미터 올라온 선을 삼 등분을 해주세요. 이렇게 삼 등분을 해주시고, 자, 이쪽에서 삼분의 일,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이쪽 저쪽으로 조절하시면 되는데, 음, 그거는 취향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삼 등분해서 여기 지점을 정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정한 데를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가 이제 암홀 라인이 될 겁니다. 소매는 달리지 않지만 암홀 라인 쪽이 되겠죠. 자, 여기 부분은, 자, 여기 이 센티미터 내려간 지점하고 구 센티미터 여기 점 찍은 부분하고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직선 부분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곡자가 묻어가도록 자연스럽게 묻어가도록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앞뒤판을 연결했을 때 여기가 뾰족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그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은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뭐 연필로 그려볼게요. 바로 이렇게 직선이 되도록 하셔도 되고요. 직선보다는 좀 살짝이지만 요런 곡선들을 살짝 이용해 주시면 훨씬 더, 어, 패턴 라인이 이뻐요. 제가 사실은 여기 바이어스를 싸려고 이렇게 둥그렇게 그려놨어요. 이렇게 여기 부분을. 근데, 음, 지금 하다 보니까 저도 직각으로 해서 여러분들, 어, 이 책하고 거의 디자인이, 에, 실루엣 자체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쪽을 이용해서 사 센티미터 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책보다 좀 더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냥 한번 그대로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계획은 계획이, 계획이었을 뿐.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위에, 어, 플레어 부분이 있고 위에 상체 부분이 있는데 이걸 절개를 해주셔야 돼요. 얼마만큼 절개를 해줬냐면 저는 여기 진동선에서 오 센티미터 내려왔습니다. 오 센티미터 내려온 데서 중심 쪽을 향해서 직각으로 그려주세요. 자, 여기가 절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아래로 내릴 수 있는데 이게 디자인상 얘보다 너무 위로 올라가면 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상관없겠지만 너무 짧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플레어 부분. 자, 제가 여기 선이 삐뚤어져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바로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레어 부분은 자, 이대로 여기 직선을 내리고 플레어를 해줘도 되고요. 근데 저는 플레어 부분을, 플레어 부분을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여기 밑단 쪽으로 가서 이 선에서 직선으로 내려왔죠. 그 다음에 옆으로 이 밑단 나가는 데 있죠. 여기에서 퍼진 분을 삼 센티미터 주겠습니다. 삼 센티미터 줘서 지금 여기 절개한 부분이랑 여기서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자, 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진행을 시켜도 뭐 크게 잘못될 건 없습니다. 여기를 좀 더 편하게 입겠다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컨셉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옷 만드는 사람의 의도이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앞으로 공부하시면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퍼진 분이 생기다 보니까 어때요? 음, 잠시만요. 자, 퍼진 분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퍼진 분이 생기니까 여기 아래 부분보다 옆선이 길어졌겠죠. 그만큼을 후림분이라고 하는데 그 후림분을 어, 이제 쳐내줘야 돼요. 영 점 칠 센티미터 여기 밑에서 위쪽으로 영 점 칠 센티미터 올라와서 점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곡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직선에 묻어오도록 바로 요 앞쪽 곡선을 써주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 밑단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 있죠. 여기에 대해서 한 이 등분보다는 약간 앞쪽으로 왼 옆선 쪽에서 이렇게 약간 완만한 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시고요. 여기가 뒤 중심이다. 그러면 뒤 중심은 C, B, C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니라 씨비엘을 쓰셔야 돼요.
잠시만요.
Center back line, 뒷중심 라인이다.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지금 여기를 절개할 거라 그랬잖아요. 뒤, 위에도 B라고 쓰세요. 절개할 거라 그랬잖아요. 자, 절개할 건데 이제 얘를 지금 퍼진 분이 여기에서 여기, 여기, 여기까지만 있기 때문에 요 상태, 나는 퍼진 분이 많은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 상태로만 이용해 주셔도 되겠고, 저는 플레어분을 좀 더 주겠습니다. 그래서 음, 플레어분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장을 재서 삼 등분을 하세요. 삼 등분. 자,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랫단도 여기 삼 센티미터 나간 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재셔, 재셔가지고 삼 등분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 선들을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절개해서 가위 표시하시고요. 절개해서 플레어분을 적당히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단량도 중요하니까 원단량에 따라서 플레어분이나 디자인에 따라서 플레어분을 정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또, 어, 잊지 않고 지나가야 되는 게 뭐냐면 끈 길이가 있어야 돼요. 옷을 제외한 어깨 끈 길이. 자, 여기 끝에서 여기 어깨 경사 있죠? 직각으로 한번 재주세요. 자, 여러분들은 재시면 되지 저처럼 이렇게, 어, 선을 긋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재니까 십삼 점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 십삼 점 오가 나왔는데 십삼 점 오 그대로 해주셔도 되지만 제가 해보니까 이 끈은 바이어스로 재단해서 박아야 되거든요. 그럼 바이어스로 재단해서 박다 보면 어떠냐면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 점 오를 빼줍니다. 입다 보면 늘어나는 것도 있어요. 빨리 하면서 늘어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뒤 어깨 끈 길이라고 쓰시고요. 십삼이라고 여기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안 적어 놓으시면 여러분들 잊어버리세요. 자, 그러면 원래는 뒷판, 앞판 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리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이즈 자체가 확인이 됐으니까 여기에서 오리고 앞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리는 것 자체도 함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체적인 그림부터 먼저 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선 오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름라인 오려주시고, 그 다음에 뒤 중심선 오려주시고요. 제가 좀 불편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상체 부분하고 플레어 부분 있는 데를 절개해 주세요. 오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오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절개할 거는 지금 오리면 나달나달 돼서 어, 어디 도망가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오리지 마시고 이제 재단할 때 같이 오려가지고 재단 시에 플레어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 패턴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오늘 수업은 어떠셨나요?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안 되셨다면 한 번 더 봐주세요. 그리고 꼭 실천해 주세요. 실천하지 않는 공부는 공연불에 불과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실천하는 하루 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